안녕하세요. 드림빅입니다. 일론은 테슬라가 무한한 수요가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가격을 낮추면 수요가 훨씬 많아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걸 다른 것에도 적용할 수 없나요? 만약 페라리가 삼만 달러였다면 수요가 많지 않을까요? 그렇다고 해도 토요타는 어떨까요? 일만 달러면 더 많은 수요가 생길까요? 가능성은 있겠지만 그 정도는 아니겠죠. 만약 토요타가 일만 달러라면 오만 달러짜리 차를 살 수 있는 사람도 한 번에 다섯 대를 사는 건 아닐 겁니다. 한 번에 한 대 차만 운전할 수 있으니까요. 게다가 소비자들은 특정 제품에 대해 가치를 느끼기 때문에 더 비싼 가격을 지불하려 합니다. 오만 달러의 예산이 있다면 그들은 더 나은 운전 경험을 원하기 때문에 더 좋은 시트, 좋은 오디오, 안전을 더 중요시하는 등의 이유로 오만 달러짜리 차를 구매하려 합니다. 또한 상징적 가치와 기타 부가적인 기능들도 고려합니다. 따라서 토요타가 가격을 이만 오천 달러에서 일만 달러로 내렸다고 해도 소비자들은 오만 달러짜리 차를 구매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테슬라의 가격이 칠만 달러에서 오만 달러로 내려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칠만 달러의 예산이 있는 소비자는 이제 칠만 달러짜리 다른 차를 찾게 될까요? 그렇다면 다른 선택지는 무엇이 있을까요? 전기차를 구매하고 싶고 미국에서 모델 Y의 가격이 하락한 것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소비자는 어떤 차를 살까요? 일단 칠만 달러짜리 전기차는 많지 않습니다. 포드맥이나 캐딜락 리릭이 있죠. 하지만 소비자는 이런 차를 구매할 이유가 없죠. 여전히 테슬라가 압도적으로 우수합니다. 더 많은 주행거리, 더 높은 성능, 더 안전한 기능, 최고의 차 기술, 다른 어떤 차보다도 우수한 에프에스디 또는 에이더즈 및 다른 기능들을 제공합니다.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 칠만 달러에서 오만 달러로 가격을 내리면 테슬라는 오만 달러 예산을 가진 소비자뿐만 아니라 여전히 칠만 달러의 예산을 가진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게 됩니다. 다른 선택지는 없습니다. 테슬라는 시장에서 압도적으로 우수한 이브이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수천만 달러의 자산을 보유한 사람들도 모델 쓰리나 Y를 운전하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만약에 내연기관 차를 탔다면 아마도 에이엠지나 그와 유사한 차종을 선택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이테크 전기차를 원했고 테슬라가 최고였기 때문에 선택한 것입니다. 테슬라는 특정 예산 내에서 차를 구매하려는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들보다 더 많은 예산 내에서 차를 구매하고 싶어하는 소비자들을 끌어들입니다. 왜냐하면 테슬라보다 더 나은 선택지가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모델 S와 X도 있습니다. 또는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 포르쉐 타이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포르쉐는 모델 쓰리보다 훨씬 비싸죠. 테슬라는 전기차를 타고 싶은 모든 사람들한테 맞는 차입니다. 최고의 기술을 가진 전기차를 경험하고 싶어하는 모든 사람, 얼마나 많은 돈을 가지고 있던 간에 테슬라는 항상 가장 진보된 기술을 가진 최고의 전기차입니다. 그리고 아마 루시드가 어떤 면에서는 더 나은 점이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은 더 개인적인 취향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루시드를 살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테슬라의 무한한 수요가 이미 있지만 이론적으로 가격을 낮추면 그만큼 수요가 증가한다는 것이 일어난다는 것을 일론이 언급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모델 쓰리는 여전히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너무 비싸고 일반인들이 쉽게 구매하는 차가 아닙니다. 테슬라는 여전히 시장 상위층 가격으로 책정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가격에서 테슬라가 비용을 낮추고 그 절감액을 소비자에게 전가할 수 있다면 테슬라는 큰 수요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이자율이 높아서 소유 비용이 더 많이 증가하는 것이 조금 어렵습니다. 그러나 연료비가 없는 점 등 다른 비용 절감 요소를 고려하면 테슬라는 훨씬 더 저렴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수요가 더 탄성적인 이유 중 일부입니다. 소유 비용이 낮아져서 소비자들은 가격 인하가 소유 비용에 비해 높기 때문에 더 많은 수요가 생기는 것입니다.
소비자들은 더 비싼 차를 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테슬라를 구입하려는 의사가 있습니다. 새로운 공장에서 생산되는 모델 Y는 분명히 새로운, 더 낮은 비용의 제조 기술을 사용하고 있으며 결국 낮은 비용의 전지와 배터리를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가격을 낮추면 브랜드 가치가 하락하여 제품이 싼 것으로 인식되는 현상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즉, 가격이 낮아져도 돈 많은 구매자의 수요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포드 마크 이와 모델 Y를 비교하면 무조건 비싼 차를 원하는 경우엔 포드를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포드는 덜 많은 주행거리, 성능, 기능이 있습니다. 이는 마치 메르세데스가 폭스바겐보다 가격을 낮춘 경우 여전히 폭스바겐을 더 비싼 가격에 구입하고 싶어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 사람 없겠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 테슬라의 제일 큰 장점은 에프에스디입니다. 엄청 큰 돈을 쓰면 테슬라보다 나은 자동차를 만들 수 있습니다. 더 비싼 배터리를 구입하여 더 많은 주행거리와 성능을 얻을 수 있지만 더 비싼 카메라와 칩을 구입하여 더 나은 완전 자율주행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세상에 테슬라의 에프에스디보다 더 좋은 완전 자율주행 기술이 없을 겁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기존 자동차 기업들은 테슬라의 에프에스디를 돈 내고 쓰던지 망할지 이 선택지밖에 없습니다. 테슬라가 그냥 싫어서 다른 차를 원하는 소비자들도 있겠지만 그들은 열등한 제품에 더 많은 돈을 쓰는 것을 희생하는 겁니다. 말에서 자동차로 넘어가는 시대에도 여전히 말 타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처럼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